목 이런 식으로 해볼 건데, 일단 허리만 일단 먼저 움직이고 최대한 위로 만 상태로 만들어 볼까요? 최대로 위로 만 상태에서 아까 마찬가지로 윗등 최대한 높게 말아볼게요. 윗등 최대한 높게 말고 그 상태에서 아까처럼 허리만 일단 움직이고 허리만 하나씩 천천히 허리만 하나씩 움직이고요. 허리 다 내려왔으면 배꼽, 명치, 가슴, 쇄골 천천히 턱까지 들어주고요. 가고요. 다 정지. 그 상태 다시 허리부터 하나씩, 허리부터 아니요, 허리부터 하나씩 움직이고 배꼽, 명치, 쇄골, 턱 당겨주고 다시 한 번 더 허리부터 하나씩 허리 움직이고 허리 다 움직였으면 배꼽, 명치, 쇄골 천천히 턱 들어주고 다시 허리부터 하나씩, 허리 말고 배꼽 말고 가슴 말고 쇄골, 턱. 마지막 다시 허리부터 하나씩 갑니다. 허리 말고 배꼽, 명치, 가슴, 쇄골, 턱 들어 올리고 정지. 그 상태 정지하시고요. 이 상태에서 어떻게 보냐면 손은 앞으로 갈 것처럼 힘을 쓰고요. 무릎은 뒤로 갈 것처럼 힘을 쓸 건데 우리가 손이랑 다리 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여지진 않아요. 힘만 크게 쓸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손은 앞으로, 무릎은 뒤로 힘을 써보겠습니다. 네. 힘 많이 안 써도 돼요. 마음 편한 만큼 힘을 쓸 거예요. 손은 앞으로, 무릎이랑 발은 뒤로. 8, 7, 6, 5, 4, 3, 2. 천천히 힘 빼고 후. 자세 유지하고, 자, 그냥 반대로 손은 다리 쪽으로, 다리는 손 쪽으로 가듯이 힘을 써볼게요. 가슴은 내려가고 손은 다리 쪽으로, 무릎은 손 쪽으로 힘을 써볼게요. 가슴 힘 써볼게요. 8, 7, 손 이쪽 같이, 무릎 이쪽 같이, 네. 여기 내려와요. 5, 4, 여기 내려가 상태, 내려가 상태, 내려가 상태. 오케이. 3, 2, 천천히 힘 빼고 후, 위아래로 움직여볼게요. 척추를 위아래로 다시 가볍게.
가볍게 움직여 볼게요. 그래서 아까보다 좀 더 잘 내려가는 느낌이 드는지 편하게 힘쓸 때 안 불편한 만큼만 힘을 쓰실 거예요. 다시 최대한 가슴이랑 배꼽을 내려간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. 저 보실게요. 가슴이랑 배꼽이 최대한 내려간 자세에서 똑같이 손은 앞으로 갈 것처럼 힘을 쓸 거고요. 크게 가진 않지만 손 앞으로 무릎이랑 발 뒤로 가듯이 다시 힘을 써보겠습니다. 힘을 가볍게 써볼 거고요. 이때 등 뒤쪽에서 힘 써지는 느낌이 드시는 게 맞아요. 힘 써보겠습니다. 더 내려올게요. 더 내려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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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, 아래로, 그렇죠. 아래로, 아래로. 천천히 볼게요. 8, 7, 6, 5, 4, 3, 2, 자세 유지하고 숨만 빼고 후. 다시 반대로 손은 무릎 쪽으로, 무릎은 손 쪽으로, 가슴은 더 바닥으로 내려가는 힘을 써보겠습니다. 8, 7, 6, 5, 4, 3, 2, 자세 유지하고 천천히 힘 빼고 후. 가볍게 위아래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세 번만 움직여 볼게요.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. 네, 저 보실게요. 다시 이 상태에서 윗등 최대한 말고 발가락 세우고 무릎을 가볍게 1cm만 들어볼까요? 무릎을 1cm만 한번 들어볼게요. 무릎 바닥 1cm만 들어올리고 그 상태에서 고양이 자세 해보겠습니다. 무릎 높게 안 되고 출발. 아까 천천히 허리부터 말고 윗등 말고 천천히 움직였다가 무릎 높게 안 들어도 돼요. 반대 방향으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간 다음에 무릎 내려놓고 쉬고 두 개만 더 해볼게요. 힘드신 분들은 무릎 대고 하셔도 괜찮아요. 나는 근데 무릎 떼고 할 수 있을 것 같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. 다시 무릎을 1cm만 들어올릴 거예요. 1cm만 들어올리고 윗등 최대한 높게 만 상태에서 허리부터 하나씩 출발합니다. 허리부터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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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서 흉추까지 갔다가 다시 허리부터 하나씩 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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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말고 무릎 붙이고 쉬고 후. 마지막 다시 쭉 길게 하고 위등 최대한 말고 발 다 무릎 1cm만 들어올리고 천천히 허리부터 출발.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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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고요. 다시 반대 방향. 허리.